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영어 영작연습 구십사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부모님이 애틀란타로 이사 가셔서 나 혼자 살아. 오케이. 그러면 부모님이 애틀란타로 이사 가셔서 부모, 여기에서 지금 여기서 나눠가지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좀 다르죠? 이 부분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내 부모님이니까 my parents로 써주시고 parents가 이사 가셔서 과거니까 move를 moved로 써주시고 moved 어디로? 애틀란타로 moved to Atlanta. 그래서 가셔서니까 so를 연결을 해주시고 다시 주어 동사인데 이번에 바뀌었어요. 나 혼자 산대요. 그러면 so I 그리고 혼자 산다. 요건 지금 현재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일반 현재형으로 so I live alone 이렇게. Alright, so my parents moved to Atlanta, so I live alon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Number two. 나 새 가구 좀 사야 해. 우리 가구, 우리 가구 쇼핑 가자. Alright. 그러면 나 새 가구 좀 사야 해. 나 해야 해. I have to 원형 동사 사야 되는 거 원형 동사 넣어주시면 되겠죠? I have to get 또는 buy 다음에 새 가구 좀 사야 된대요. I need to get some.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나 이거 좀 먹고 싶어 할 때 some 이런 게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넣어주시고 I have to get 또는 buy some 새 가구 new furniture. 이 furniture 가구가 많아도 우리 furniture는 s를 넣지 않고 그냥 furniture라고 해요. 두 가지, 세 개, 세 가지 또는 한 가지 다 그냥 furniture로 통일해서 합니다. S 안 넣고. 우리 가구 쇼핑 가자. 우리 가자 할 때 어떻게 해요? Let's go. 그러면은 let's go. 그냥 쇼핑하면 되는데 가구 쇼핑이니까 let's go furniture shopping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number two 문장 끝납니다. Number three. 쌤이 내일 집에 와서 나 티비 스탠드 만드는 거 도와줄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So 쌤이 내일 집에 와서 내일 이, 이거는 지금 어떤 일정이 약속된 일정이고 확실한 미래이기 때문에 will보다는 be going to 또는 be plus ing plus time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 내일이라는 time도 있으니까 확실한 미래이기 때문에 be plus ing plus time으로 한번 해볼게요. So Sam is 자 내일 집에 놀러 오다 오다 할 때 come over 쓴다고 했어요. 누구누구의 집에 갈 때는. So Sam is coming over to 내 집, to my house 내일.
자, 여기까지. 근데 와서 그래서가 아니고 뭐를 해주기 위해서 온다는 거니까 여기서 연결은 to를 해주시면 되겠죠. To 뭐 하기 위해서, to 도와주기 위해서, to help me stand, 티비 스탠드 만드는 거. Build 또는 make를 쓰시면 돼요. To make 또는 build 뭐를? The 티비 stand. 여기에서 이 티비 스탠드가 내 거기 때문에 to build 또는 to make my 티비 stand라고 해도 되고 the를 해도 되고 여기서는 어떤 걸 쓰든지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a보다는 관사를 쓸 거면 a는 안 되고 the가 된다는 거. 왜냐면 아마 이 티비 스탠드를 이제 그 뭐 예를 들어서 아이키아, 이케아 가서 조립형을 사왔고 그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떤 그런 지정이 된 티비 스탠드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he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그건 내 거니까 my가 들어가든지, 하지만 그냥 아무런 티비 스탠드는 아니기 때문에 a가 들어갈 수는 없다는 점. Alright? Number four. 내 침대 새로 사야 돼. 지금 사용하는 거 너무 오래됐대요. 오케이. 나 침대 새로 사야 돼. I 이것도 해야 하는 거니까 I have to 또는 뭐 I need to. 여기서는 어떤 걸 쓰든지 크게 상관이 없겠죠. I need to 또는 I have to 사야 된다. Get 또는 buy a new bed. Get a new bed. 지금 사용하는 거 너무 오래됐대요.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거, 이 지금 사용하는 라는 부분을 형용사 하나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형용사 절로 거꾸로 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이것이니까 the one, 이 one은 어떤 거야? 지금 내가 사용하는 이니까 the one that I'm using 지금 now. 이게 is 너무 오래됐대요. Is too old. 지나치게 안 좋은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too를 써주죠. The one that I'm using now is too old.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Number five. 나 책상 고르는 거 도와줄래? 네가 좋은 가구 고르는 것에 눈썰미가 좋잖아. 오케이. 나 책상 고르는 거 도와줄래? 이렇게 해줄래? 할 때 can you help me도 괜찮고 너 이렇게 하기 원하니? Do you want to? 또는 우리가 회화체 할 때, casual conversation 할 때 평서문을 이제 의문문으로 뒤에 이제 어, intonation을 올려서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So you wanna 날 도와줘? Help me 책상 고르는 거, pick a desk. 아직 고르지 않았기 때문에 a를 넣어주겠죠. You wanna help me pick a desk? 또는 Do you want to help me pick a desk? 또는 뭐 Can you help me pick a desk? 뭐 이런 지금 그 세 가지 문장 중 어떤 거를 상관해도 그렇게 큰 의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뉘앙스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네가 좋은 가구 고르는 것에 눈썰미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눈썰미 좋은 거는 you have a good eye라고 해요. Have a good eye for something.
Have a good eye for, 내가 당연히 두 개, 눈짝이 두 개지만이라도 표현은 이렇게 합니다. Have a good eye for something. Okay? So 그러면 너 있잖아 하니까 you have 그대로 you have a good eye for 뭐 하는 것, 동명사예요. Ing. 고르는 것, for picking 좋은 가구, picking good furniture. 이렇게. So you wanna help me pick a desk? You have a good eye for picking good furniture. 해도 되고 여기서 한 가지 더. Picking 또는 뭐 picking out. 여러 가지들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 할 때 pick도 괜찮고 여기에서는 picking out, pick out도 괜찮고 두 가지 다 괜찮아요. Picking을 쓰던 picking out을 쓰던. Alright? 마지막 문장 number six. 이게 내 kitchen table과 잘 어울리겠다. 가구 쇼핑을 하고 있는데 지금 kitchen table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 걸맞는 무엇을 이제 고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찾았어요. 괜찮은 걸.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잘 어울리겠다. 아직 어울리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사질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산다면 미래에 이런 어울리겠다라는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로. This will, 자, 잘 어울리다. Go well. This will go well. 뭐와? 내 kitchen table과 하니까 with my kitchen table. 이렇게 해주시면 문장을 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오케이? Go well with 하면은 어떤 뭐 가구 얘기할 때 뭐 아니면 옷을 얘기할 때, 의상을 얘기할 때 이 자켓은 이 바지와 잘 어울리겠다 할 때도 go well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lright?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문장 만들어 봤는데 어, 여러 가지 좀 표현들 아니면 또 원어민들이 말하는 스타일 이런 거 배워봤으니까 꼭 복습해 보시고 또 다음번에 영작연습 구십오 번에서 새로운 문장들로 만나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